하와이 한인회가 지난 토요일 마키키 공원에서 제3회 무비 나이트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올해 무비 나이트에서는 2025년 할리우드에서 가장 흥행한 한국 애니메이션 영화 더 킹 오브 킹스가 상영돼 가족과 연인, 친구들이 별빛 아래 특별한 영화의 밤을 즐겼습니다. 무비 나이트는 한인 사회와 지역 주민들을 연결하고 함께 문화를 나누는 행사로 자리 잡아 올해로 세 번째 회를 맞았습니다. 첫 해에는 영화 미나리, 두 번째 해에는 이티를 상영하며 큰 호응을 얻었으며 올해는 한국 애니메이션의 성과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작품으로 준비했습니다. 하와이 한인회 최수연 수석 부회장은 행사 후 가진 인터뷰에서 행사를 위해 지원해준 많은 관계자와 주말 저녁 함께해준 지역 주민들에게 감사를 전했습니다.
자, 올해로 3회째를 맡고 있는 Movie Night on a Park에 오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우리가 해마다 진행을 해서 올해로 3회차를 맡고 있는데 첫 해 미나리, 두 번째로 E.T., 그리고 지금 세 번째로 King of the King을 상영하고 있는데 해마다 이렇게 또 호응해 주시고 이렇게 도와주시는 우리 한인회 관계자분들께 감사드리고 또 지역 주민들 역시 이렇게 해마다 오셔서 참석해 주시고 호응해 주시는 데 대해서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최수연 수석 부회장은 그러면서 무비 나이트 행사를 지속적으로 운영해 한인 사회의 문화적 존재감을 알리고 지역 주민들과의 연대와 소통을 강화해 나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번 영화 더 킹 오브 킹스는 한국에서 제작된 애니메이션으로 해운대, 무빙 등 수많은 작품에서 시각 특수 효과를 담당한 장성호 감독이 10년간의 철저한 북미 시장 조사를 거쳐 완성한 작품입니다. 영화는 할리우드에서 개봉하며 영화 기생충의 기록을 뛰어넘는 흥행 성적을 기록했으며 영어 더빙에는 피어스 브로스넌 등이 참여했으며 우리말 버전에는 이병헌, 진선규, 이하늬, 양동근 등 유명 배우들이 목소리 출연했습니다. 가족과 친구, 연인들이 함께 모여 별빛 아래에서 영화를 즐기는 이 행사는 단순한 상영을 넘어 문화적 교류와 커뮤니티 유대감을 높이는 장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